로자리오 기타교실 통기타 스트로크 초급 교재 사십사 페이지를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리운 사람끼리를 들어가는데 이제 이제 다 A 마이너, E, D 마이너 다 아시는 코드죠. 그 다음 또 하나 나옵니다. G 코드. G 코드 옛날 했는지 모르겠는데 잠시 확인합니다. 어, 새끼손가락으로 삼 플랫의 일 번 줄, 집게손가락으로 이 플랫의 오 번 줄, 또 삼 플랫의 육 번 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이걸 약지로 잡으셔도 상관없죠. 이렇게 뭐 새끼손가락 잡으시든지 약지로 잡으시든지, 일단 저는 새끼손가락으로 잡겠습니다. 자, 이게 G 코드라고 해야겠죠. 이, 사, 삼, A 마이너, 삼, 오, 사, E, 일, 삼, 이, D 마이너. 네, 바로 들어갑니다. 사분의 삼 박자니까 천천히. 그리운 사람끼리 두 손을 잡고 마주보며 웃음 지며 함께 가는 길, 두 손엔 풍선을 들고 두 눈엔 사랑을 담고 가슴엔 바다가를 그리운 미래. 예, 사십사 페이지 그리운 사람끼리였습니다.